행복한 아침입니다. 팔월 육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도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이 잠들어 있는 사울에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삼천 명의 호위 부대를 뚫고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 일은 거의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잠들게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잠들게 하신 것일까요? 사울을 죽이고자 다윗에게 건의한 아비새의 말처럼 하나님께서 사울을 죽일 기회를 주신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죽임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지 시험하기 위함이었을까요? 그런 이유라기보다는 부모가 자녀를 믿어주듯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믿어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과 사울의 싸움에서 하늘의 보호를 받고 있음을 알게 하시기 위해 이런 일들을 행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좋은 기회들이 온다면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표현이 아닐까요?